어둠은 범죄를 숨길 수는 있지만 진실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상류층 무대에 화려한 조명이 꺼지면 비극은 시작됩니다. 그녀가 가장 사랑했던 사람에 의해 짜인 거짓말의 거미줄은 그녀를 잔혹한 체스 게임의 희생양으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절망적인 밤 또 다른 빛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정의이고 운명이며 그녀를 위해 피비린내 나는 안개를 뚫고 진실을 되찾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고막을 찢는 듯 탄 타이어 마찰음이 한적한 밤의 언덕길을 갈랐다. 폐부를 찌르는 헤드라이트 불빛이 눈앞을 하얗게 태웠다. 안 돼. 한서진은 본능적으로 몸을 굴렸다. 거대한 트럭의 육중한 범퍼가 그녀가 방금 전까지 서 있던 자리를 스치며 아스팔트를 긁어냈다. 죽음의 공포가 등줄기를 타고 전류처럼 흘렀다. 그녀는 달렸다. 하이힐은 이미 벗어던진 지 오래였다. 맨발바닥이 거친 아스팔트에 쓸려 피가 배어나왔지만 지금은 그런 고통을 느낄 여유조차 없었다. 우르릉거리는 엔진 소리가 바로 등 뒤에서 악마의 숨소리처럼 따라붙었다. 가파른 내리막길이었지만 트럭은 속도를 줄일 생각이 전혀 없어 보였다. 저건 사고가 아니었다. 명백한 살인 의도였다. 누가, 도대체 왜? 서진은 이를 악물고 마지막 남은 힘을 쥐어짰다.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고 폐는 산소가 부족해 찢어질 것 같았다. 그 순간이었다. 그녀의 발이 무언가에 걸려 비틀거렸다. 아, 몸의 균형이 무너졌다. 그녀가 길가 배수로를 향해 쓰러지는 찰나 트럭이 경적을 울리며 그녀의 옆을 아슬아슬하게 스쳐 지나갔다. 엄청난 풍압에 몸이 날아갈 것 같았다. 트럭은 멈추지 않고 그대로 언덕 아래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서진은 차가운 바닥에 엎드린 채 거친 숨을 몰아쉬었다. 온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렸다. 조금만 늦었거나 조금만 방향이 틀어졌다면 그녀는 지금쯤 형체도 없이 으스러졌을 것이다. 그리고 그 공포의 절정에서 모든 악몽의 시작이었던 그날 밤이 지독한 데자뷔처럼 떠올랐다. 여러분은 영상의 소개 제목 부분을 눌러 이야기를 계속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